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선입니다. 막내 작가 사회일지가 드디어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2018년도부터 2020년까지 한국인의 밥상 취재작가로 근무하면서 있었던 촬영 에피소드나 출연자 이야기, 그리고 막내 작가의 업무들, 이런 것들을 그림 일기 형식으로 이렇게 정리한 에세이툰이에요. 원래는 인스타그램으로 계속 연재를 하다가 이렇게 책의 형태로 편집을 해서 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서점이나 출판사를 통해서 출간한 게 아니라 와디즈 펀딩이라는 걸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펀딩은 여러분께서 펀딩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 책을 구입하시면 제가 택배로 하나하나 발송하는 시스템입니다. 그 펀딩 사이트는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띄워놓을게요. 거기 들어가셔서 책만 구입하셔도 좋고 후원을 해주셔도 좋고 상황에 맞게 선물하실 수 있는 패키지를 선택하셔서 고르셔도 좋습니다. 책 이렇게 앞면을 보시면 이거는 저고요. 이거는 이야기 속에 있는 그런 그림들, 이고 책 등, 그리고 뒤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 괜찮았던 멘트들을 좀 발췌해봤어요. 얘는 물곰회고요. 얘는 제가 옛날에 문해교실 다니는 할머님들 출간기념회 하는 걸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답사를 가니까 이렇게 찬장에 화장대에 다 이름표가 붙어 있더라고요. 얼굴에 바르는 거, 몸에 바르는 거, 간장, 참기름 이런 식으로 이제 글을 막 조금 조금씩 배우는 할머님들의 그런 모습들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그림으로까지 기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막내 작가 업무부터 시작해서 제가 사회초년생으로서 겪을 수 있었던 실수, 고민 이런 것도 많이 담아있어요. 예를 들면은 막내 작가는 전화 취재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전화를 모르는 사람이랑 한 30분씩 통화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그런 거에 적응하는 말하는 연습이라는 에피소드라든지 전화로 마주한 삶 이런 에피소드들이 조금 있어요. 정말 별의별 사람들을 다 만나거든요. 갑자기 욕하는 사람들도 있고 제가 감히 위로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아픔을 가진 사람도 있고 등등등. 그때 제가 20대 초반이었는데 정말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고 정말 많은 사연 없는 사람이 없구나 그런 걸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되게 좋은 경험이었어요. 그리고 밥상 중에 제가 카메오로 출연했던 적이 있어요.
단맛이 주제였는데 중간중간에 이런 곶감 호두말이부터 양파 caramelizing 같은 거 브릿지 촬영을 막 10시간 동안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최불암 선생님이랑 저랑 촬영을 막내 작가가 항상 동행해서 같이 가거든요. 그때 뭐 차에서 3시간에서 5시간까지 왕복 뭐 6시간, 7시간 동안 같이 함께 같은 차를 타고 이동을 하는데 그때 있었던 이야기, 들었던 얘기들 그런 걸 기록을 했습니다. 제가 막내 작가 사회일지를 기록할 수 있었던 거는요. 요 아빠의 말씀이라는 에피소드에 나오는데 제가 막내 작가 사회일지 전에 요리 사회일지라는 걸 썼었거든요. 그때 선생님께, 선생님 이건 제가 옛날에 썼던 요리 사회일지입니다 라고 이렇게 인스타를 보여드렸는데 선생님이 그래도 지금은 뭘 쓰고 있니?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뭔가를 쓰고 싶은데 뭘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대답을 하니까 지금 우리가 촬영대에 다니면서 있었던 에피소드들, 우리가 지금 하는 이야기들만 가지고도 얼마나 많은 얘기가 나오겠니? 기록을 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때부터 한 문장 한 문장씩 제가 느꼈던 거, 그리고 나눴던 대화들, 이런 거를 잘 발췌해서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책은 총 228페이지고요. 그냥 따로 구입을 하셔도 됩니다. 제가 ISBN 번호부터 도서 등록까지 다 해놓은 상태예요. 패키지는 총 5가지가 있는데요. 책만 구입할 수 있는 책만 구입 패키지가 있고요. 기본 패키지는 이 책이랑 제가 문장을 따서 만든 이 클립 볼펜이 있어요. 그거랑 제가 제작한 포스트잇 또 함께 구성되어 있는 패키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막내 작가 패키지인데요. 이 책이랑 클립 볼펜, 포스트잇에 더해서 이렇게 취재 노트라는 걸 제가 만들었어요. 안에는 무선 그냥 일반 노트인데요. 요거랑 같이 나가는 상품이 이렇게 소속, 이름, 날짜 이런 거를 기록해서 찢어서 쓸 수 있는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제가 취재할 때 가장 어려웠던 점이 하루에도 막 진짜 10명, 20명, 30명씩 통화를 하는데 이걸 구분해 놓는 거를 형광펜으로 하기에는 굉장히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뚜렷하게 이 사람의 소속과 이름과 이런 걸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표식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요걸 사용해서 인터뷰를 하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우리 막내 작가 친구들이 그런 마음으로 아무튼 이렇게 취재 작가, 막내 작가 패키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사회일지 패키지인데요. 요것도 제가 직접 디자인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사회일지를 쓰실 수 있습니다. 손쉽게. 지은이 옆에 본인 이름을 쓰시고 제가 이렇게 그림 일기 형식으로 디자인을 해놨어요. 옛날에 제가 썼던 일기장을 돌아볼 때 그 속에 답이 있을 때도 있고 옛날 제 문장에 위로를 받았을 때도 많았어요. 그래서 같이 기록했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이 사회일지 패키지를 만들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기본 패키지에 사회일지 노트가 함께 나갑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다 가지실 수 있는 올인원 패키지도 있습니다. 저는 사회일지를 2017년 23살부터 기록을 했어요. 20대를 도전으로 꾸미고 싶은데 그냥 도전만 하기에는 쟤 방황했어 이런 말이 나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뭔가를 배울 때마다 기록을 해서 남기자. 그래서 시작된 게 이름 붙인 게 사회일지였거든요. 사회에서 어떤 무언가를 처음 배우는 막내 그리고 초심자의 입장으로 기록을 하자. 최대한 불평불만을 빼고 내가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오히려 더 생각할 수 있는 계기들을 글로 담자. 그래서 나중에 같은 분야를 도전하는 후배들이나 제 동생들에게 조금 따뜻하고 작지만 따뜻한 지침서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2017년 23살에 요리사회일지를 연재를 했고요. 그리고 2020년 26살 때 요 막내 작가 사회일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귀촌을 해서 농촌 사회일지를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막내 작가 사회일지 펀딩이 끝나면 농촌 사회일지를 재연재를 시작하고 그것도 책으로 만들어서 내고 싶어요. 펀딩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녕.